안녕하십니까, 김운상입니다. 어, 오늘은 또 한 주일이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즐거운 월요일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저께 밤에 에, 화면 올렸던 걸 내려버렸어요. 제가 말을 하다 보니까 헷갈려가지고 말을 잘못했더라고요. 그래서 내려버렸습니다. 어, 루즈벨트 대통령을 트루먼 대통령이라고 또 이렇게 헷갈리게 얘기했더라고요. 그래서 내려버렸습니다. 다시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어떤 분한테 웬만하면 욕을 하지 말고 어, 육두문자 쓰지 말고 점잖하게 방송 좀 했으면 좋겠다고. 근데 난 그, 그런데 제가 듣기에는 야단치는 거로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육두문자를 안 쓰려고 합니다. 오늘 새로운 뉴스가 나왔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어, 비서실장과 국무총리를 거론하더니 결론적으로는 요번에 낙선을 했지요. 오선 출신, 저 공주, 어, 부여, 청양 출신, 옛날에 에, 유명했었죠. 정성모. 정성모 옛날에 국회의장, 아, 국회의장은 아니었죠. 정성모 어, 국회의원의 아드님, 저, 어, 정진석, 정진석 씨가 어, 그 기자 출신이지요. 기자 출신. 오선 의원인데 이번에 에, 낙선했지요. 공주, 부여, 청양에서 낙선했는데 어, 그 정진석 씨가 비서실장으로 오늘 발표했, 드디어 발표했더라고요. 참 여러 명이 거론되다가 드디어 오늘 발표했더라고요. 정진석 씨는 아주 대표적인 친일파지요. 정성모 씨도 그랬고, 정봉, 정성모 씨의 아버지, 정진석 씨의 할아버지지. 어, 아주 그 무슨 직위까지, 에, 일제강점기, 강점기에 직위까지 받았더라고요. 이완용이한테 직위까지 받았어. 근데 정성모는 정진석이랑 이제 어, 부여 그쪽 출신인데, 음, 그 윤석열 대통령의 고향도 부여에서 저 논산 쪽으로 가다 보면 하마루, 경천 그쪽 지나가다가 거기 어디 고향이에요. 아버지가. 그래서 나중에 뭐 조치원에도 살고 그러다가 나중에 연희동으로 이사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연희동으로.
그래 이제 참 어, 어저께도 말씀드렸었습니다만 이제 국무총리는 또 누가 될런지 모르겠네요. 근데 어저께도 말씀드렸었습니다만 제가 어제 저녁에 올렸던 화면은 내렸어요. 제가 깜막하고 정신이 깜막깜막 해가지고 말을 실수해가지고 내려버렸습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을 트루먼이라고 그러질 않았나 <laughs> 엉망이더라고요. 그래서 내려버렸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어 이제 국무총리는 누가 또 이렇게 될런지 모르겠네요. 국무총리 참 힘들게도 이렇게 발표하네요. 임명을. 이게 이번에 이제 용산에서 이재명 대표에게 만나자고 이렇게 전화가 왔었다는 걸 방송 매체를 통해서 전 국민이 다 알게 됐으니까 빼도 박도 못하고 영수회담을 해야 되는데 의제가 있어야지. 의제가. 아마 제가 보기에는 어, 이재명 대통령께서 아 이재명 대표께서 윤석열 대통령한테 의제를 보낼 때 이런 걸 말씀하실 것 같아요. 이십오만 원 전 국민 지원금, 그, 그걸 또 의제로 올릴 것 같고, 채상병 특검을 또 올릴 것 같습니다. 그건 당연히 올려야지요. 그거는. 채상병 특검은요, 지금 여당 내에서도 어, 절반 이상이 다 특검 찬성하고 있습니다. 절반 이상이 찬성하고 있어요. 올려야 됩니다. 그거는. 그러면 또 윤 대통령께서 실수한 말은 이십오만 원을 전 국민에게 나눠주면은 마약과도 같은 것이다. 그렇게 막 말을 하더라고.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어, 어저께 제가 올렸다가 지웠는데 화면을 어저께 밤에 올린 거. 이게 그래요. 이십오만 원을 주잖아요. 그러면 이십오만 원을 받아가지고 가게 가서 쓰면은 그 동네에서 와서 이십오만 원씩 쓰는 사람이 백 명만 되겠어요? 그 가게 와서 쓰는 사람이? 에? 열 명 있으면 이백오십이오, 백 명 있으면 이천오백 아닙니까? 그러면 이천오백, 몇 개월 동안 매상에서 이천오백만 원이 매상이 더 오른다는 얘기죠. 그 가게가. 그러면 그 가게도 많이 벌었으니까, 좀 더 벌었으니까 삼겹살이라도 더 먹겠지요. 가족 동반 해가지고. 그럼 삼겹살집도 또 손님이 많고, 손님이 많아서 장사 잘 되니까 그 삼겹살집 사장님은 어때요? 애기들 옷도 사주겠지요. 이렇게 해서 그 이십오만 원이 동네를 몇 바퀴 돌다 보면, 육 개월 동안 돌다 보면은 이천오백만 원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십오만 원짜리 하나가 이천오백만 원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육 개월 지난 다음에 정부로 들어가면 정부에서는 이십오만 원만 내주면 됩니다. 그러면 전국적으로 십삼조 원을 들여서 이십오만 원을 주어서 전국 이 대한민국 땅덩어리 전체 다 골목시장서부터 상권이 살아나면은 육 개월 동안 살아나면은 살아나서 그 가게나 모든 점포나 가게에서 상권이 살아나기 때문에 세금을 조금이라도 더 내면 그게 세금이 십삼조 원만 거칠 것 같아요. 전국에서 거치는 돈이. 예? 십삼조만 걸칠 것 같아요. 정부에서 그 돈 십삼조 원 없애버리는 겁니까? 다시 걷어들이는 거예요. 세금으로. 매상이 많이 오르기 때문에. 뭘 알고서들 얘기해야지. 아이고 참말로. <laughs> 참. 어저께 말 내가 실수했었는데요. 어, 루즈벨트 대통령이 그랬잖아요. 천구백삼십 년대에 어, 그 무슨 대통령이더라? 그 대통령이 재무부 장관을 대기업 회장을 갖다가 재무부 장관에 앉혔어요. 그 사람 정책이 대기업 위주로 정책을 썼어요. 대기업에는 세금을 깎아주고 대기업에서 만드는 물건 값은 올려주고, 그러니까 가게에서 물건 팔 땐 비싸게 사는 거죠. 물건 값을 올려줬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물건을 안 사게 돼요. 비싸니까. 안 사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물건이 안 팔리니까 대기업에서는요, 적자 보게 생겼으니까 어, 구조조정을 합니다. 그럼 직원들이 잘려나가지요. 구조조정해서. 잘려나가면 실업자가 생겨요. 그러면 회사가, 큰 회사가 점점 줄어듭니다. 이렇게 돼서 상류층에서부터 대기업에서부터 복지정책을 쓰면 망하는 거예요, 나라가. 근데 그 후 어떻게 됐어요? 그 후 십 년 있다 천구백사십 년도에 어? 루즈벨트 대통령이 장애인이죠. 밑에서부터 복, 복, 위로 올라가는 복지정책을 썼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복지정책을 쓰다 보니까 농, 노동자들이 돈을 많이 타, 타다 보니까 정부에서 구조, 저, 재난지원금도 주고 하다 보니까 돈이 생기니까 슈퍼에가 물건을 사다 보니까 물건이 잘 팔리니까 회사에서 물건을 더 만들게 돼요. 만들게 되다 보니까 회사에서는 손이 딸려. 직원을 더 채용해. 직원을, 직원을 더 채용하다 보니까 실업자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물건이 많이 나니까 회사에서는 또 세금을 많이 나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복지정책을 쓰면 밑에서부터 써야 더 좋은 거예요. 위에서부터 쓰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 처음에는 잘 될 것 같죠? 낙수 현상 안 돼요.
복지정책 쓴 그 돈을 가지고 돈 많은 사람들은 절대 국내 골목시장에서 돈 안 씁니다. 외국에 나가서 써요. 외국에 나가서 써. 그리고 물건을 사도 외제만 사요. 그러니까 외국으로 돈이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국내 돈은 국내에서 외국으로 웬만하면 외국으로 빠져나가지 말고 국내에서 여러 바퀴 돌아야 돈의 값어치성이 있고 경제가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각국에서 전부 다 외국의 기업들을 유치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뭐 알고서 경제적으로 뭐 알고서 <laughs> 얘기해야지. 아이고, 평생 동안 사람 집어넣는데 유치장에다 집어넣는 데만 해온 사람들이 뭘 알겠어요. 안 되는 거지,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어, 이재명 대표의 경제, 경제 정책이 아주 딱 맞았더래, 지금 이 순간에는. 지금요, 이, 윤 대통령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을 때 잘해야 됩니다. 이재명 대표가 안을 내서 회담할 때 제기를 하면은 그 안을 받아들여 가지고 어, 반, 반영을 해서 정책에 반영을 해가지고 이렇게 옮기, 실행에 옮겨야 돼요. 그리고 어쩔 수가 없어요. 채상병 특검은 받아야 됩니다. 이거는. 국민 공감대가 형성됐다는 거예요. 국민 공감대가. 받아야 돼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받다 보면 누가 나와요? 맨 끄트머리에. 맨 끄트머리가 아마 대통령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지금서부터는 이재명 대표께서는 자기 손에 피 묻히지 마세요. 피 안 묻혀도 이제부터는 새로 당선된 사람들이 알아서 싸웁니다. 밑에 사람들이. 알아서 싸우다 보면은 또 저쪽에서도 또 나옵니다. 어, 국민의힘당에서도 동조해서 같이 동조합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국회의원 의원이 구성이 되다 보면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더 떨어지잖아요. 십 퍼센트대로 떨어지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 저쪽에서 툭툭 튀어나와. 어, 저쪽에서 양심 선언하는 사람들이 튀어나옵니다. 한 사람이 튀어나오면 두 사람, 세 사람 여기저기서 막 튀어나와요. 그러다 보면은 채상병 특검만 발의해도 나중에는 자동적으로 이재명 대표가 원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김건희 특검까지 가게 됩니다. 특검까지 가게 되다 보면 어떻게 돼요? 특검 안 받죠? 그렇게 되면 이제 윤 대통령 탄핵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탄핵으로. 그러니까 지금은 웬만하면 앞으로는 이재명 대표께서는 자기 손에 피 묻히는 얘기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새로 국회의원 구성된 사람들 위주로 해서 옛날에 그 수박들 있던 지금 현재 국회의원들하고는 이 싸우는, 싸우는 그 상황이 틀려요. 지금은 엄청 이제 공격적으로 변할 겁니다. 얼마나 약했으면 옛날에 뭐라 그랬어요? 이기현이가 백팔십 석 아무것도 아니다. 천팔백 석을 가져와도 우리를 못 이긴다 그랬어요. 이기현이가. 야, 되게 건방지더라고. 얼마나 약했으면 그랬겠어요. 이낙연이 패거리들이 얼마나 약했으면 이기현이가 그런 소리까지 다 했겠냐고. 이제 틀려요. 국힘당 이백 석 가져와도 안 돼요, 이제. 자, 그리고 이제 그 지금 이제 국회의원 당선된 사람들도 이제 내부 총질을 못해요. 지금은 이제부터는 내부 총질을 못합니다. 상당히 당원들이 엄청나게 싸나워졌다는 거, 당원들이 들고 일어난다는 걸 이제 <laughs> 눈치채고 알아냈기 때문에 뭐 이상한 소리 한마디 했다가 저쪽 조국이, 조국이 실드 치는 얘기 한마디 했다가 들고 일어난 거 알아가지고 대번에 그 이튿날 취소하고 올렸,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다가도 내려버리고 그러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제 슬슬 전부 다 이제 이재명이, 이재명이 쪽으로 대세는 기울, 대세가 기울고 있어요. 조국이가 뭐 아무리 언론, 삼 개 언론에서 빨아줘도 빨고 핥아주고 다 해도 안 됩니다. 이제는. 언론은 안 믿어요. 그리고 대형 유튜브 조국이 빨아대는 김어준이 겸손을 힘들다, 새날, 박시영이 얘네들 말 안 믿어요. 이제는. 왜래 중소 유튜브 이십만 삼십만 있는 중소 유튜브는 전부 다 하나같이 다 이재명이 빱니다. 왜 그러냐면 중소 유튜브 숫자가 많으니까 다 대형 유튜브하고 구독자가 겹치기거든. 겹치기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고. 대형 유튜브는 지금 좋아서 그 구독하고 있는 게 아니라 걔네들이 뭐라고 하는가 듣느라고 있는 거예요. 어? 팔십만 유튜브라면 예를 들어 팔십만 유튜브면 거기 실방에 참석하는 사람이 한 만 명 되면 걔네들이, 걔네들이 어, 생방하는 그, 그 내용을 좋아서 댓글 다는 애들이 그 만 삼천 명 걔네들이 그 좋아하는 애들이야. 어, 거기 가입은 했어도 실방에서 만 삼천 원, 만 삼천 명이 실방에 참여를 했다고 그래요. 참여했으면 한 삼천 명이 댓글을 달고 만 명은 듣고만 있는 거야. 지금 귀팅만.
그 사람들은 반, 반대하는 거예요. 그거. 기팅만 하고 있는 거야. 환영 안 해. 그래서 어, 이제 우리 이 어, 고도의 정치적인 얘기인데 절대 에, 이재명 대표는 나설 필요 없어요. 무게 잡고 가끔 한마디씩만 하면 됩니다. 가끔. 그리고 절대 요번에 영수회담 들어가시면은 어, 뭔가 소득을 한 얻어가지고 나와야 됩니다. 영수회담 제의한 거 잘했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잘한 겁니다. 그거는 잘한 건 잘했다고 그래야지. 진지하게 했어야 돼요. 원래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정치는. 정치는요, 법으로 할 수 없는 걸 하는 게 정치예요. 법으로 할 수 없는 걸 정, 하는 게 정치라고. 정치, 법, 뭐, 지금 정치하는 사람들이 깐뜨면 법원으로 뭐 고소하러 가지요. 그럴 것 같으면 판사, 검사한테 정치 다 맡겨서 하지. 나라 살림을. 뭐로 국회의원을 뽑아. 법대로 판사, 검사가 알아서 하면 되지. 정치를 판검사한테 맡기는 게 어딨어요. 판검사 법으로 못하는 걸 이뤄내는 게 정치예요, 정치. 그래서 정치는 생물이고 예술이에요, 예술. 그러니까 참 잘못됐어. 깐뜨다면 고소하고. 언제 옛날에 삼김시대는 그래도 삼김시대, 삼김시대 뭐 부정은 하지만은 그래도 삼김시대 이렇게는 안, 이렇게는 안 했어요. 그래도 정치 구단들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참 도저히 안 되는 것도 밤새워서라도 어떻게 해서 합의를 이뤄내가지고 통과시키고 이렇게 해서 아주 그 예술적으로 그렇게 통과시키고 해서 정치를 잘했어요. 그래도 잘, 그 사람들은. 근데 지금 무조건 하다 안 되면 다 법원으로 끌고 가. <laughs> 참말로. 아유, 그런 게 어딨어요. 그 요번에 참석하면은 그렇게 윤 대통령이 지금이라도 그렇게 에, 우리 이재명 대표를 초청을 해가지고 어, 영수회담을 해서 진지하게 뭐 삼십 분, 이십 분 하고 그렇게 끝낼 것 같으면 안 만나는 게 낫고, 몇 시간 동안 무슨 안을 올려놓고 이렇게 협상을 해서 어, 의견을 도출해내는 것이 그것이 정치예요. 자기 마음에 안 들더라도 한번 상대방이 어, 성, 어, 성남시장 됐고 경기도지사가 천만, 천만 명이 넘는 경기도지, 경기도를 사 년 만에 성공리에 이끌었으니까 한번 그 사람이 내는 안도 받아들여서 반영을, 국정에 반영을 해서 한번 실행에 옮겨보는 것도 괜찮은 거예요. 잘 모를 때는, 자기가 자신이 없을 때는.
그렇게, 그렇게 어, 당분간이지만 우리가 경험했잖아요. 코로나 때 조금 받아가지고 썼을 때 그때 한 오, 육 개월 경제 붐, 그 코로나 그 시, 그렇게 어려울 때도 그때도 몇 개월간 시장 분위기가 살아났었잖아요. 장사 잘 됐고 몇 개월간은. 그러니까 그때도 코로나 때 어땠어요? 세계에서 알아줬잖아요. 우리나라를 잘 대처한다고, 경제적으로도 잘 대처한다고 그랬었잖아요. 그 경험이 있는데 그걸 갖다가 그렇게 어, 무시하는 건 그것도 안 되는 것 같죠? 그 오늘은 제가 이제 욕지거리를 안 하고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어저께 올렸던 걸 내렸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굉장히 내가 존경하고 좋아했던 사람이 욕하는 거 안 좋다, 십구 금이라고 이렇게. <laughs> 그런데 그 소리가 좋게 어, 상당히 어, 부드럽게 나한테 카톡을 보내왔지만, 근데 내가 보는 눈으로선 야단치는 걸로 보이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오늘부터는 좀 욕을 안 하려고 그래요. 이제 쌍욕을 했더니. 그래서. 그리고 참 이상하네요. 내가 이렇게 찌푸리면 막 여기 주름이 생기는데 이렇게 웃으면서 방송하니까 주름이 없어지네. 그거 참 이상하지요? 어, 내가 그런 것 같아. 이 화면을 내가 보고, 봐가면서 이렇게 촬영하는 중인데 웃으면서 방송하니까 주름이 없어져. 어, 참 이상하네. 그래서, 그래서 사람이 항상 웃으며 살으라고 그랬나 봐. 웃으며 살으라고 그러니까 뭐 그냥 이렇게 이런 방송할 때는 웃어도 이렇게 길바닥에 돌아다니면 실실 웃으면 안 되지. 날씨가 갑자기 따뜻해지니까 좀 약간 이상해졌다. 맛이 갔다고 그럴 거 아니야, 사람들이. <laughs> 제가 우리 후배 동지, 우리 후배 동지 유튜브에서 이십만 유튜브인데 생방송할 때 삼십, 삼천 명이 들어와요. 거기서 제가 아, 도라지청을 팔았어요. 이 점 사 킬로그램짜리. 꽤 크죠? 이 점 사 킬로그램짜리. 그걸 사십사만 구천 원에 팔았어요. 이 점 사 킬로그램짜리 도라지청인데 그 꿀도 들어갔거든. 근데 사, 사만 구천 원. 사만 구천 원에 파는데 많이 팔았어요. 겨우내 내 거 팔아서 먹고 살았네. 그래도 돈은 못 벌었지만. 근데 이제 거기서 방송을 안 해요. 근데 제가 이제 제 방송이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제가 거기 위탁 방, 판매를 하게 되면 그 방송에서 선전하게 되면 제가 선전, 일정한 선전비를 주지 않겠어요? 그 방송에다가. 근데 그게 없으니까 내 방송인데 저한테 전화 걸어서 사시게 되면 만 원 더 싸게 삼만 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점 사 킬로그램짜리 도라지청. 그 꿀병 있죠? 꿀병. 꿀병 큰 거 그것만 해요. 사 개월분이에요. 도라지청. 이 감기, 또 이, 이 목감기, 또, 어, 그 기관지, 노인네들 기관지, 가래 많이 나오는 사람, 담배 많이 피는 사람 참 좋아요. 그래서 저한테 직접 전화 걸어서 혹시 사실 분 계시면은 제가 만 원 더 싸게 배달, 배달료까지 포함해서 택배, 택배도 이제 우체국에 가서 붙이니까, 어, 오천 원 돈이더라고요. 사천칠백오십 원이더라고요. 박스값까지 합해서. 그래서 우체국 택배비까지 포함해서 삼만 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만 원 더 싸게. 필요하신 분은 공일공 공일공 칠구공공 칠구공공 칠공일사 여기로 전화 주시면 삼만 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고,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참 우리 그 지금은 뭐 여가 됐든 야가 됐든 지금은 윤석열이 됐든 어, 이재명이 됐든요, 국민을 오직 국민만을 바라보고 살아야 돼요. 어, 당신네들 그 의리, 국회의원들 의리, 전대협 애들처럼 의리로 자기네들끼리 서로 덮어주고 끌어당기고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국민들이 원하는가 그걸 봐가지고 그런 짓도 해야 돼. 오직 국민을 위해서 해야 돼요. 국민들이 얼마나 어려운데 살기가 지금. 지금 달러, 달러는 올라가고 그랬어요. 달러가 보통 많이 올라가요? 달러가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공산품도 올라가고 기름값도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기름값 올라가게 되면 모든 게 다 올라갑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거 정말. 이걸 잡아야 돼요. 저거 슈퍼에 가서요. 몇 가지 사면 삼, 사만 원이에요. 돈이 쓸 것이 없어요. 물, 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 월급도 올라가야 되는, 월급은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월급이 내려가는 역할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살기가 그렇게 어렵다는 거예요.
이럴 때 조금 어, 윤 대통령도 어, 우리 저 이재명 대표 말을 좀 한번 들어보고 한번 실행에 옮겨 보는 것도 괜찮아요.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뭐 해주겠다 뭐 해주겠다 한 달 내내 한 게 천조 원이 넘는다잖아요. 천조 원이 넘는 거는 어, 그렇게 막 발표하고 우리 야당 대표가 그렇게 외친, 그래가지고 표를 얻었잖아요, 요번에. 그런 십삼조 원을 못 쓴다는 건 그거는요, 그거는 아주 진짜 무시하는 행동이에요. 국민을 무시하는 행동. 천몇백조 원을, 천조 원이 넘는 돈을 이거 해준다 저거 해준다 한 달 내내 다니면서 그렇게 해놓고는 야당 대표가 승리를 했잖아요, 이번에. 승리한 야당 대표가 십삼조 원을 풀으라고 요구하는데 그것도 못 풀면요, 그건 대통령 내려와야 돼요. 그럴 바에는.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요, 오늘 또 멈추고, 지금은, 지금은 이제 저는 평택에 이제 날씨도 풀리고 그래서 다시 요즘은 또 여기저기 자리를 알아보러 다녀요. 다시 또 행사장, 아, 사업을 좀 해볼까 하고 행사장을 해볼까 하고 날씨가 풀리고 그래서 해볼까 그러고 행사장 자리를 보러 다니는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평택에 한번 자리를 보러 갈까 하고 이렇게 또 오늘 아침에 어, 유튜브를 켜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마치도록 하고요. 어, 구독 좀 달아주시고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설정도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